암 예방과 건강 해침, 잡곡밥의 두 얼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침에 어떤 밥 드셨습니까? 잡곡밥 드신 분 손 들어보세요. 네, 많으시네요. 그런데 말입니다. 최근 인터넷과 유튜브에 이런 무서운 이야기들이 나돌고 있습니다. 잡곡밥이 암을 유발한다. 잡곡의 독성 성분이 몸을 망친다. 이십 년 먹은 잡곡밥 때문에 병 걸렸다. 혹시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습니까? 저도 처음 들었을 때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알아봤습니다. 세계 각국의 연구 자료를 찾아봤습니다. 그 결과가 어땠을까요? 오늘 그 진실을 여러분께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정보 하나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좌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십 분만 집중해 주십시오. 끝까지 들으시면 오늘 저녁부터 바로 실천하실 수 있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일 부 잡곡밥 오해와 진실. 먼저 인터넷에 떠도는 이야기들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해 첫 번째는 잡곡밥이 암을 유발한다 입니다. 여러분, 이건 사실이 아닙니다. 세계적인 암 연구기관들의 공식 발표를 보면요, 오히려 정반대입니다. 영국 암연구소의 연구 결과를 보면 통곡물을 드시는 분들이 대장암 발생률이 낮았습니다. 미국 암연구소에서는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하루에 통곡물 구십 그램, 그러니까 밥 반 공기 정도 드시면 대장암 위험이 십칠 퍼센트 줄어든다고 합니다. 십칠 퍼센트입니다. 여러분, 서른네 개 연구를 모아서 분석한 결과도 있습니다. 통곡물을 드신 분들이 대장암 위험 십일 퍼센트 감소, 위암 위험은 무려 사십 퍼센트 감소. 잡곡이 암을 유발하는 게 아니라 암을 예방합니다. 오해 두 번째는 피틴산이 영양을 빼앗는다 입니다. 피틴산 들어보셨죠? 잡곡에 들어있는 성분입니다.
인터넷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피틴산이 칼슘, 철분을 빼앗아간다. 하지만 연구 결과를 보면요, 서구 국가에서 통곡물 섭취가 늘어나면서 오히려 건강이 개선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 아십니까? 일. 잡곡을 물에 이 시간만 불려도 이. 피틴산이 칠십 퍼센트 이상 줄어듭니다. 삼. 밥 지어서 익히면 거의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제대로만 먹으면 전혀 문제 없다는 겁니다. 오해 세 번째, 잡곡밥이 소화에 안 좋다? 이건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백 퍼센트 잡곡만 드시면 소화가 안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 시니어분들은 소화 효소가 젊을 때보다 작거든요. 하지만 백미와 섞어서 적절한 비율로 드시면 전혀 문제 없습니다. 오히려 식이섬유가 장 건강을 좋게 만듭니다. 이 부 구십구 퍼센트가 모르는 위험한 먹는 법입니다. 자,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잡곡이 나쁜 게 아니라 잘못 먹으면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첫 번째 실수는 백 퍼센트 잡곡만 먹는 것입니다. 손 들어보세요. 백미는 안 좋다고 생각해서 백 퍼센트 잡곡만 드시는 분? 네, 계시네요. 이게 바로 가장 큰 실수입니다. 우리 시니어분들은 소화 효소가 젊을 때의 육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백 퍼센트 잡곡은 소화 부담이 너무 큽니다. 그러면 어떤 증상이 나타날까요? 배에 가스가 차고, 배가 자꾸 아프고, 설사를 하고, 소화가 안 되는 느낌. 이게 다 잡곡 탓이 아니라 과하게 드신 탓입니다. 두 번째 실수는 제대로 안 불립니다. 여러분, 잡곡 얼마나 불리세요? 삼십 분? 한 시간? 그건 부족합니다. 최소 두 시간은 불려야 합니다. 가능하면 하룻밤 불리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불리지 않은 잡곡은 딱딱합니다. 씹어도 제대로 부서지지 않아요. 그러면 소화가 안 됩니다. 불린 잡곡은 부드러워집니다. 영양소도 잘 나옵니다. 소화도 훨씬 편합니다. 세 번째 실수는 개인 건강 상태를 무시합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이 똑같지 않습니다. 신장이 안 좋으신 분은 잡곡에 칼륨이 많아서 조심해야 합니다. 당뇨약 드시는 분은 갑자기 잡곡으로 바꾸면 저혈당이 올 수 있습니다. 위장이 약하신 분은 식이섬유가 너무 많으면 배가 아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몸 상태에 맞춰야 한다는 겁니다. 네 번째 실수는 조리 방법을 무시합니다. 일반 밥솥으로 그냥 지으시죠. 압력밥솥이 훨씬 좋습니다. 왜냐하면 고온 고압으로 완전히 익습니다. 소화가 일 점 오 배 더 잘 됩니다. 시간도 덜 걸립니다. 그리고 이거 꼭 기억하세요. 밥 지을 때 쌀 헹구는 거 꼭 하세요. 물을 넉넉히 붓고 조리하면 쌀에 있을 수 있는 비소 성분이 칠십 퍼센트나 줄어듭니다. 삼 부 황금 해결책 공개입니다. 자, 이제부터 정말 중요한 이야기합니다. 올바른 잡곡밥 먹는 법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황금 규칙의 비율을 지키세요. 백미 오십 퍼센트, 잡곡 오십 퍼센트. 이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백미 칠십 퍼센트, 잡곡 삼십 퍼센트로 시작하세요. 이 주 정도 적응되면 백미 오십 퍼센트, 잡곡 오십 퍼센트로 늘리세요. 이 비율이 왜 좋을까요? 백미 오십 퍼센트가 소화를 편하게 만들어줍니다. 잡곡 오십 퍼센트가 영양을 충분히 줍니다. 실제로 이 비율로 드신 분들 대부분 만족하십니다. 두 번째 황금 규칙, 두 시간 이상 불리세요. 아침에 드실 거면 전날 밤에 불려두세요. 저녁에 드실 거면 아침에 불려두세요. 그리고 이거 하나 더. 물에 레몬즙이나 식초를 한 숟가락 넣으세요. 그러면 피틴산이 칠십 퍼센트 이상 줄어듭니다. 영양소가 사십 퍼센트 더 잘 흡수됩니다. 소화가 훨씬 편해집니다. 세 번째 황금 규칙, 압력밥솥 사용하세요. 집에 압력밥솥 있으시죠? 그걸로 지으세요.
왜 좋을까요? 고온 고압으로 잡곡이 완전히 익습니다. 소화가 일반 밥솥보다 일 점 오 배 잘 됩니다. 시간도 삼십 퍼센트 덜 걸립니다. 네 번째 황금 규칙, 식혀서 드세요. 이거 아시는 분 별로 없으실 겁니다. 밥을 지은 후 한 김 식히세요. 냉장고에 넣었다 꺼내세요. 다시 데워서 드세요. 왜 이렇게 해야 할까요? 식힌 밥은 저항성 전분이라는 것으로 바뀝니다. 저항성 전분의 효과. 혈당이 천천히 올라갑니다. 배부른 느낌이 오래갑니다. 장 건강이 좋아집니다. 특히 당뇨 있으신 분들, 이거 꼭 하세요. 다섯 번째 황금 규칙, 천천히 꼭꼭 씹으세요. 여러분, 밥 드실 때 몇 번 씹으세요? 열 번, 열다섯 번, 최소 삼십 번은 씹으세요. 왜냐하면 침에서 소화효소가 나옵니다. 소화가 훨씬 잘 됩니다. 영양소가 더 잘 흡수됩니다. 사 부 상황별 맞춤 가이드. 이제 여러분 각자의 상황에 맞는 방법 알려드립니다. 상황 일. 치아가 약하신 분. 잡곡이 딱딱해서 씹기 힘드시죠? 잡곡죽으로 드세요. 만드는 법. 잡곡을 두 시간 불립니다. 믹서에 한번 갈아주세요. 물 넉넉히 넣고 죽을 끓이세요. 이렇게 하면 영양은 그대로입니다. 씹는 부담이 없습니다. 소화가 훨씬 편합니다. 상황 이. 신장이 안 좋으신 분. 잡곡에는 칼륨이 많습니다. 신장이 안 좋으면 칼륨이 빠져나가지 못합니다. 백미 육십 퍼센트, 잡곡 사십 퍼센트로 하세요. 꼭 담당 선생님과 상담하세요. 삼 개월마다 피검사하세요. 상황 삼. 당뇨약 드시는 분. 갑자기 잡곡으로 바꾸면 위험합니다. 저혈당이 올 수 있어요. 천천히 바꾸세요. 일 주차 백미 팔십 퍼센트, 잡곡 이십 퍼센트, 이 주차 백미 칠십 퍼센트, 잡곡 삼십 퍼센트, 삼 주차 백미 육십 퍼센트, 잡곡 사십 퍼센트, 사 주차 백미 오십 퍼센트, 잡곡 오십 퍼센트. 천천히 올리는 게 안전합니다. 상황 사. 소화가 약하신 분. 배가 자주 아프시죠?
소화가 잘 안 되시죠? 이렇게 하세요. 아침 흰죽, 점심 백미 칠십 퍼센트 잡곡 삼십 퍼센트, 저녁 백미 육십 퍼센트 잡곡 사십 퍼센트. 그리고 꼭 지키세요. 삼십 번 이상 꼭꼭 씹기, 식후 삼십 분 가벼운 산책, 물 하루 예순여덟 잔 마시기. 오 부 핵심 정리. 자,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다섯 가지 황금 규칙. 일 번 비율 지키기. 백미 오십 퍼센트 잡곡 오십 퍼센트. 처음엔 백미 칠십 퍼센트 잡곡 삼십 퍼센트. 이 번 불림 필수. 최소 두 시간 이상. 레몬즙이나 식초 한 숟가락. 삼 번 압력밥솥 사용. 고온 고압으로 완전히 익히기. 조리 전 깨끗이 헹구기. 사 번 식혀서 먹기. 냉장실에 식혔다가 다시 데워서 먹기. 오 번 천천히 씹기. 삼십 번 이상 꼭꼭 씹기. 식후 가벼운 산책. 이 다섯 가지만 지키면 암 예방 효과, 당뇨 위험 감소, 체중 관리 도움장 건강 개선, 건강한 노년 모두 가능합니다. 마무리. 실천 독려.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모든 내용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 아닙니다. 세계 최고 연구기관들의 수십 년 연구 결과입니다. 영국 암연구소, 미국 암연구소, 하버드 의과대학. 이 모든 곳의 결론은 하나입니다. 잡곡은 건강을 지킵니다. 단, 올바른 방법으로 먹어야 합니다. 인터넷에 근거 없는 정보에 더 이상 흔들리지 마십시오. 과학적 사실을 믿으십시오. 오늘 저녁부터 바로 시작하십시오. 백미 오십 퍼센트, 잡곡 오십 퍼센트로 섞으세요. 두 시간 이상 불리세요. 압력밥솥에 익히세요. 천천히 씹어 드세요. 건강한 백세는 오늘의 선택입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시니어 건강 채널 구독 시 좋은 정보 제공합니다.